상상해보세요. 십사 년 전 비트코인을 천 원에 샀던 사람이 지금 오백사십만 배의 수익을 올렸다면? 바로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 큰 충격을 준 사건. 이천십 년 비트코인 초창기에 채굴된 것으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무려 팔천 BTC, 약 팔만 개가 한 번에 이체됐습니다. 시세로 환산하면 무려 칠천억 원 이상. 이 지갑은 무려 십사 년 동안 한 번도 움직인 적이 없는 좀비 고래 지갑으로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자산 중 하나입니다. 이 움직임은 단순한 거래가 아닙니다. 전문가들은 이 지갑의 주인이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지금 이 이체는 단순한 매도가 아니라 시장에 보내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. 현재 시장은 이 대량 이체로 인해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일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 대량 매도되는 것 아니냐며 우려하고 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고래들의 이체는 시장 구조 재편의 신호일 뿐이라고 분석하고 있죠. 전설이 깨어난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비트코인의 미래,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